넷플릭스가 선보이는 가장 현실적인 심리 스릴러 계시록.
아니 권양래 있잖아요. 권양래 이 동네 강간범이요.
오는 삼월 이십일일 공개될 이 작품은 단순한 범죄 스릴러가 아닙니다.
조사하면 다 나오잖아요. 목사님 아니세요?
여중생 하나가 실종됐어요.
믿음과 광기의 경계를 탐구하는 강렬한 이야기죠.
신아영이라고.
오늘 처음 오신 분이시죠?
목사 성민찬 류준열은 실종 사건의 범인을 신의 계시라 믿고 단죄하려 합니다. 형사 이연희 신현빈은 죽은 동생의 환영에 시달리며 실종
여중생 실종 신고도 접수됐다.
저희 교회 아- 아영이요?
사건을 수사하죠. 그리고 실종 사건의 용의자로 의심받는 권양래, 신민재.
제가 구해주길 기다렸대요.
이 세 사람이 얽히면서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악마 같은 놈이 죽였다고.
연상호 감독은 씨지 없이 미술과 조명, 카메라 연출로 계시 장면을 표현해 시청자가 직접 그 현상을 경험하도록 했다고
이거 단순한 실종 아니다.
시신도 못 찾았습니까?
밝혔습니다. 그래비티의 알폰소 쿠아론이 이그제큐티브 프로듀서로 참여해 작품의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이건 계시야.
이 영화는 단순한 범죄 수사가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과연 진실인지 질문을 던집니다.
아영이는 죽었습니다.
당신이 본다고 믿는 것은 과연 현실일까요?
이놈에게 벌을 내릴 차례예요.
아니면 당신이 보고 싶은 것일까요?
모든 게 우연 같죠? 그런데 우연이라는 건 없어요.
넷플릭스 영화 계시록 궁금하시다면 삼월 이십일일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악마 같은 놈이 죽였다고.
당신이 그 악마 같은 놈한테 핑계거리를 줬어.
제 뜻이 아니에요. 큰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